이 시간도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심으로 삼위일체 하나님의 깊고도 놀라운 뜻을 깨닫게 되는 은혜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아, 목요 강설 시간입니다. 아, 금주에는 예레미야 육 장 십육 절로 삼십 절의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어, 옛적 길로 가라 라는 주제로 두 번 또는 세 번에 걸쳐 어, 강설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길에 서서 보며 옛적 길 곧 선한 길이 어디인지 알아보고 그리로 가라. 너희 심령이 평강을 얻으리라 하나 그들의 대답이 우리는 그리로 가지 않겠노라 하였으며 내가 또 너희 위에 파수꾼을 세웠으니 나팔 소리를 들으라 하나 그들의 대답이 우리는 듣지 않겠노라 하였도다. 그러므로 너희 나라들아 들으라. 무리들아 그들이 당할 일을 알라. 땅이여 들으라. 내가 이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리니 이것이 그들의 생각의 결과라. 그들이 내 말을 듣지 아니하며 내 율법을 거절하였음이니라. 시바에서 유향과 먼 곳에서 향품을 내게로 가져옴은 어찌함이냐. 나는 그들의 번제를 받지 아니하며 그들의 희생 제물을 달게 여기지 않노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이 백성 앞에 장애물을 두리니 아버지와 아들들이 함께 거기에 걸려 넘어지며 이웃과 그의 친구가 함께 멸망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한 민족이 북방에서 오며 큰 나라가 땅끝에서부터 떨쳐 일어나나니 그들은 활과 창을 잡았고 잔인하여 사랑이 없으며 그 목소리는 바다처럼 포효하는 소리라. 그들이 말을 <clears throat> 그들이 말을 타고 전사같이 다 대열을 벌이고 시온의 딸인 너를 치려 하느니라 하시도다. 그들이 말을 타고 전사같이 다 대열을 벌이고 시온의 딸인 너를 치려 하느니라 하시도다. 우리가 그 소문을 들었으므로 손이 약하여졌고 고통이 우리를 잡았으므로 그 아픔이 해산하는 여인 같도다. 너희는 밭에도 나가지 말라. 길로도 다니지 말라. 원수의 칼이 있고 사방에 두려움이 있음이라. 딸 내 백성이 굵은 베를 두르고 재에서 구르며 독자를 잃음같이 슬퍼하며 통곡할지어다. 멸망시킬 자가 갑자기 우리에게 올 것임이라. 내가 이미 너를 내 백성 중에 망대와 요새로 삼아 그들의 길을 알고 살피게 하였노라. 그들은 다 심히 반역한 자며 비방하며 돌아다니는 자며 그들은 놋과 철이며 다 사악한 자라. 풀무불을 맹렬히 불면 그 불에 납이 살라져서 단련하는 자의 일이 헛되게 되느니라. 이와 같이 약한 자가 제거되지 아니하나니 사람들이 그들을 내버린 은이라 부르게 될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버렸음이라. 아멘.
어, 상당히 긴 본문입니다. 어, 우리는 신구약 성경 육십육 권이 하나님의 말씀이며 또 우리 신앙과 생활에 있어 종황무호한 법칙인 줄을 믿습니다. 어, 그것을 믿는 또한 개혁 장로교회 신자들입니다. 성경은 개인의 삶뿐만 아니라 어, 교회의 모든 활동에 있어서도 유일한 규범임을 우리는 믿습니다. 어, 현 시대와 같이 배도와 불신앙이 난무하는 혼탁한 시대 속에서도 어, 장로교 십이 신조의 첫 번째 신조는 매우 중요하게 우리에게 와닿습니다. 어, 지난 이 주에 걸쳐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신앙의 변질을 경계할 것을 촉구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신앙이 변질되면 모든 것이 변질됩니다. 우리의 생각, 우리의 가치, 그리고 사고 방식이 그대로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동안 현대 교회들은 신앙의 변질을 경계하는 것보다 그 반대로 세상과 교회의 간격이 더 벌어질까를 더 경계하는 듯한 모호한 태도를 취해왔던 것이 사실입니다. 이 시대 여러 가지 잡탕신학과 세속주의 물결로 인해서 코로나 이전 이미 교회의 세속화가 상당 부분 이루어져서 어, 교회인지 문화센터인지 언제부터인가 교육관을 비전센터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분간이 되지 않는 이 현실 속에서 결국 교회가 세속화가 된 것은 어떤 세상의 문물을 교회가 받아들였기 때문이 아니라 교회가 바른 신학과 교리가 무너졌기 때문에 발생한 현실임을 직시해야 됩니다. 사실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도덕적으로 문제가 없던 시대나 사회는 없었습니다. 신약교회 이천 년의 역사를 되짚어 보아도 참된 교회가 또한 공격받지 않았던 때도 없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천이십일 년 현재 코로나가 창궐하기 이전 이미 영적 혼란의 시대였고 다양한 풍조와 말도 안 되는 신학, 신앙운동이 범람을 했었지요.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목숨을 걸어 지켰고 또는 우리가 지켜나가야 하고 또한 다음 세대에 물려주어야 할 가장 크고 빛나는 슬로건을 다시금 우리는 외쳐야 됩니다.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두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행하신 큰 일을 기억하라고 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는 다시금 성경으로 돌아가야만 한다고 외쳤던 종교개혁자들을 비롯한 믿음의 선배들이 걸어갔던 그 길과 그 외침, 성경이 무엇을 말하는지 날마다 상고하며 이것이 과연 그러한가를 물었던 경건한 베레아 사람들처럼 성경에 계시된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우리는 힘써야 할 것입니다.
상고할 성경 본문, 어, 이 내용은 구약의 대선지서 가운데 예레미야 선지자의 입술을 통해 계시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예레미야 선지자는 사십일 년간 사역했던 하나님의 참된 종이었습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은 그 긴 기간 동안에 그의 외침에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예레미야의 삶만 놓고 볼 때 그의 설교자로서의 사역은 전혀 결실이 없는 듯 보입니다만 그는 하나님의 참된 종이었고 그가 전한 말씀들은 하나같이 하나님께서 주신 진리의 말씀들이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의 이 기나긴 영적 전쟁과 분투, 또한 인내의 사역 속에서 저는 이 시대에 부름받은 두 종류의 목사를 떠올립니다. 자, 첫 번째 목사는 이런 목사입니다. 사십일 년간 말씀을 증거하면서도 사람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하나님의 말씀만을 전했던 예레미야 선지자와 같은 참되고 신실한 목사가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이나 교계에서는 이 목사의 이야기를 누구도 들어주지 않고 누구도 이러한 그의 사역을 알아주지 않습니다. 세상과 교계에서요. 그리고 또 한 종류의 목사가 있습니다. 이 목사에 대해서는 할 말이 많습니다. 아, 이 목사는 큰 교회를 목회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은 남부러울 것이 없습니다. 물론 이 목사가 처음부터 큰 교회를 담임했던 것은 아닙니다. 어렵사리 교회를 개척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한때나마요. 그리고 한때는 정말로 하나님의 뜻에 표면적으로는 충실하려고 애를 쓰고 성경적인 교훈으로 양들을 먹이고 또 성경적인 방법으로 교회를 세워나가고 또 성경으로만 목회하려고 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아무리 성경대로 말씀대로 설교를 하고 가르침을 주어도 양들이 도무지 변화가 되지 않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어, 자 딴에는 정말로 잘 풀어 가르쳐도 속이에 정말 성경 읽기인 것 같습니다. 돼지 목에 진주 목걸이를 채운 것 같습니다. 말씀을 뿌리고 뿌려도 아스팔트에다가 마치 씨를 뿌리는 것 같습니다. 도무지 변화도 없고 결실도 없어요. 반응도 시원찮습니다. 삶은 더 곤고해집니다. 어렵지요, 경제적으로도. 들어도 그때뿐인 것 같습니다. 듣는 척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목에 피가 터져라 외쳐도 마치 표정들은 어, 고함 지르느라 수고했다. 당신은 당신의 일을 하라. 나는 내 일을 하겠다. 첫 한두 해는 그럭저럭 지나갑니다. 그런데 어느덧 십 년이 다 지나갑니다. 어, 그러나 교회는 여전히 제자리죠.
그러니까 이 목사가 생각을 달리하기 시작합니다. 내가 혹여 잘못되게 목회를 하고 있는가? 우물 안에 내가 개구리였나? 그때부터 이제 생각이 바뀌어 열심히 부흥하는 교회를 쫓아다닙니다. 교회 성장 세미나라는 것에 참석을 합니다. 그것이 성경에 입각해서 바른지 바르지 않은지 더 이상 이 목사에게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 내가 제대로 했다면 교회가 성장하지 않을 리가 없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품었던 성경으로 바른 교훈을 주고 성경대로 목회하겠다라는 그 다짐은 정말로 이제는 교과서에 나오는 꿈과 같은 것이 되고 말았습니다. 어느 순간 교인 수를 늘리는 일이라면 물불을 가리지 않습니다. 설교할 때도 죄를 지적하고 회개를 촉구하고 하나님의 심판의 무서움을 알리는 설교는 조금 순화시키거나 빼버리거나 세상의 교훈을 들여와서 성경에 합치하든 합치하지 않든 상관없이 온화한 음성과 청중들의 가려운 귀를 긁어주는 설교를 하고 스피치 훈련도 나름대로 하다 보니까 쇼맨십도 이제 제법 생기게 되었습니다. 사실 여부를 확인할 길은 없지만 재미를 주고 감동만 줄 수 있다면 이것저것 여러 가지 애화도 설교에 끼워 넣습니다. 성도들이 즐거워합니다. 아멘을 합니다. 반응합니다. 전도하라고 말도 안 했는데 성도들이 주위 사람들을 교회에 데려옵니다. 어느덧 재정이 튼튼해졌습니다. 어느덧 예배당이 비좁아질 지경이 되었습니다. 교회 건축의 필요를 느낍니다. 교회를 크게 짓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이고 더 많은 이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구름대처럼 몰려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 큰 공간이 필요하다는 판단을 하게 됩니다. 누가 뭐래도 이 결정은 분명 성경적이라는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드디어 교회를 건축했습니다. 그 사이에 잡음은 좀 있었지만 나갈 사람은 또 나가고 또 교회는 잘 돌아갑니다. 나날이 부흥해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진작 이 교회를 떠나고 안 계십니다. 제가 마치 가상의 인물로 비유를 드는 것 같지만 실제로 이것이 그동안 성장했다는, 소위 성장했다는 교회들의 아주 일반적인 스토리입니다. 문제는 대다수는 이렇게 해도 그 자리가 그 자리입니다. 규모의 크고 작음에 상관없이 교회 성장에 목을 맸던 것이 코로나 이전 지금까지 달려왔던 한국 교회의 모습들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전자의 예레미야와 같은 목사와 신앙생활하고 싶습니까? 큰 교회를 담임하는 두 번째 목사와 같은 이와 신앙생활하고 싶습니까?
예레미야를 펴놓고 어, 제가 서두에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어, 정말 예레미야 선지자의 사역을 생각하면서 느꼈던 어, 그런 생각들, 이것은 분명히 하나님의 참된 선지자의 음성, 이런 것들을 어, 현대의 신자들에게 이 말씀을 전할 때 우리가 어떤 어, 교훈을 받아야 될 것인가를 생각하면서 제가 말씀을 전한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이 주어진 시간이 아무렇지 않게 여러분에게 주어지는 것 같아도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다시 올 수 없는 마지막 시간이라는 생각으로 모든 것을 내려놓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또 여러분의 마음을 성령께서 조명하시고 주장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는 마음으로 들으십시오. 왜냐? 많은 선지자들이 그동안 그렇게 외치고 또 외쳤지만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듣지 않고 하나님을 모르는 우상 숭배자들에게 멸망을 당했고 전 세계로 흩어져 버렸던 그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한국 교회에는 가득 거품이 끼어 있었습니다. 그것이 이제 구십 년도 초에 시한부 종말론 사건이 터지면서 조금씩 빠지기 시작했고 코로나가 닥쳐오기 전까지 약 삼십 년의 시간 동안에 한국 교회는 이미 회복할 수 없을 정도의 중흥기와 쇠퇴기를 이제 이미 맞이한 상태였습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많은 사람들은 교회에 출석하고 있습니다. 말씀도 듣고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이들이 또한 멸망으로 가고 있습니다. 교회에 나오면서 멸망하나 교회에 나오지 않고 멸망하나 다를 것이 있을까요? 자, 여러분, 바울 사도가 사랑하는 후배 목사 디모데에게 너는 인기가 있든지 없든지 하나님의 말씀만 증거하라고 했던 그 말씀을 떠올립시다. 오늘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몇 번의 강설이 더 주어질지 알 수 없지만 늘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여러분이 말씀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을 어, 잠시 살피면 육 장의 말씀은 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확실성에 관한 내용입니다. 즉 일 절에서 팔 절의 내용은 재앙이 북방에서 올 것이다. 즉 바벨론의 유다 침공을 통해 예루살렘이 하나님의 말씀의 훈계를 받아야 된다라는 것을 나타냅니다. 구 절에서 오늘 본문 바로 앞절인 십오 절까지가 이스라엘의 죄와 멸망에 대해서, 즉 이스라엘의 죄를 하나님께서 지적하시고 멸망을 선언하시는 말씀이고, 오늘 본문인 십육 절에서 삼십 절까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옛적 길을 거절했다는 겁니다. 이 혼탁한 시대상 속에서 갈수록 하나님의 말씀이 희미해지는 때에 현월TV 시청자 여러분께서, 성도들께서 어떤 태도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야 할 것인가, 그리고 실행에 옮겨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믿음의 선배들이 걸어갔던 옛적 길과 그리고 그들이 그 길에서 벗어났을 때, 배도하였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에 대해서 깊이 있게 상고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십육 절로 이십일 절의 말씀 가운데 어, 유대 나라의 죄에 대한 말씀이 나오는데요. 여기에서는 이제 세 가지가 이 죄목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첫 번째를 갖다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그들의 죄목은 무엇입니까? 옛적 길로 가라 하신 여호와의 말씀에 대해서 거절한 죄입니다. 하나님께서 간절히 그의 백성들을 향하여 원하시기를 그들이 일상생활의 분주함을 잠시 멈추고 자신과 주변을 반성하며 살피라고 했습니다. 성급하게 무작정 앞으로 내달리는 질주 본능만 가진 짐승처럼 달려가지 말고 목적지를 두고 길을 여행하는 나그네처럼 신중하게 어느 길로 가야 최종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는지를 이제 살피기 위해서 잠시 멈춰 서서 살펴보고 깊이 생각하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여행자가 지금 현재 내가 길을 잘못 들었는가, 잘 들었는가, 이것을 고민하고 있을 때 그의 마음은 여러분 평안할 수 있습니까? 절대로 평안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옛적 길, 곧 선한 길이 어딘지 알아보고 너희들이 바로 걸어갔을 때 너희 심령이 평강을 얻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방금 제가 여행하는 나그네를 예로 들어서 그의 심령의 평강을 이야기했습니다만 여기에 굉장히 중요한 믿음의 원리가 나옵니다. 뭐냐? 주님께서 팔복의 설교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여기서의 화평이 평강, 평안과 같이 쓰인 말입니다. 자, 화평하게 하는 자, 여기서는 심령의 평강을 얻은 자라는 말입니다. 즉 하나님과 화평한 자가 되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놓여있던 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화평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평의 제물, 화목의 제물이 되시기 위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화평한 자가 되었고 심령의 평강을 얻은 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화평한 자가 되었음은 구원파와 같은 이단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예수님의 사역으로 자유함을 얻었으니 이제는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해도 그것이 죄가 되지 않는다, 이게 아니라 계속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뜻합니다. 하나님의 진리가 가리키는 그 길로 행하는 것이 계속해서 우리 심령의 평강을 얻고 누리는 길입니다.
그러므로 여기서의 옛적 길, 선한 길의 해답이 나왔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옛날부터 모세를 통해 밝히 명하신 경건하고 의로운 삶이 바로 옛적 길, 선한 길입니다. 유다 백성들의 조상들이 지니고 있던 하나님에 대한 순수한 신앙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옛적 길이 선한 길이고 심령의 평안을 얻는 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칠 절에서도 내 아버지에게 묻고 내 어른들에게 물으라고 분명했습니다. 그렇게 될 때 너희들은 경건과 의의 길이 하나님께서 인정하신 축복하신 길이고 형통하게 해주시는 길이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옛적 길들, 하나님의 율법, 옛적에 기록된 참된 기준이 되는 하나님의 말씀에서 정해놓은 길들이 어떤 길인지를 끊임없이 물어야 한다는 걸 가르치십니다. 그 말은 역설적으로는 우리는 계속해서 잘못된 길로 갈 여지가 많다는 겁니다. 그 길은 다름 아니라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과도 같은 족장들이 걸어갔던 길이었고, 또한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족장들에게 하신 약속을 동일하게 이어받고자 한다면 족장들의 발자취를 따라가야 한다. 곧 옛적 길, 선한 길이 어디인지 알아보라고 하신 말씀이 바로 그것입니다. 지금 전혀 새로운 루트를 발견하라고 하신 말씀도 아니고, 또한 찾을 테면 찾아봐라 이런 식으로 애매하게 답하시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다 알고 있으면서도 그 길로 가지 않았다는 사실을 지적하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옛적 길에 대한 정의를 제가 하고 있습니다만, 이것을 잘못 적용을 해가지고 오래된 길이라고 해서 무조건 옳은 길이라고 생각하는 오류를 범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 성경에는 악인들이 밟던 옛적 길도 있다라는 것이 욥기 이십이 장 십오 절에 나오기 때문입니다. 즉 사실상 많은 갈래길이 우리 앞에 놓인 것 같지만 두 가지 길밖에 없습니다. 옛적 길, 선한 길, 믿음의 조상들과 언약 백성들이 걸어갔던 길, 그리고 악인들이 똑같은 전철을 밟고 가다 멸망했던 죽음의 길, 악인의 길, 두 가지 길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를 미혹하는 악인의 길은 이렇게 말합니다. 마치 구원으로 가는 여러 갈래길이 있고 그냥 거기서 하나 취사 선택하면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것처럼 보여지는 길입니다. 무엇을 믿는가에 상관없이 구원을 받을 수 있고, 심지어는 아무런 종교를 가지고 있지 않아도 도덕적으로 깨끗하게 살면 하나님이 알고 다 구원해 주신다라는 식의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망으로 인도하는 넓은 문, 거기에 나 있는 넓은 길입니다. 늘 말씀을 드립니다만 우리 신앙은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진 신앙이 아니라 계보 신앙입니다. 그 말은 오늘 말씀과도 같이 계속해서 믿음의 선진들이 걸어갔던 단 하나의 길이 있었다라는 말입니다.
단 하나의 길, 단 하나의 뿌리, 단 하나의 줄기를 통해서 이어져 내려온 그 길, 족장들이 걸어갔던 길, 모세의 길, 선지자들이 걸어갔던 길, 바울 사도가 걸어간 길, 아타나시우스가 걸어갔던 길, 칼빈이 걸어갔던 길, 이 시대의 참된 목자들이 걸어가고 있는 그 길, 좁은 문을 통과하여 들어간 좁은 길, 일일이 열거되어 있지 않았으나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는 모든 믿음의 선진들이 걸어갔던 그 길이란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길로 걸어가다 서로 만난 것이 아닙니다. 처음부터 한 길이었습니다. 처음부터 한 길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멸망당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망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길로 행하지 않겠다라고 대답을 해버립니다. 이스라엘의 일차적인 죄는 바로 하나님께서 명하신 교훈의 옛길, 선한 길을 거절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의 선진들이 걸어갔던 그 옛적 길, 곧 선한 길을 걷는 우리 모든 시청자들은 히브리서 기자를 통해서 주신 어, 말씀대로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그 음성에 꼭 귀를 기울이셔서 멀리는 족장들과 모세에게 주셨던 언약을, 가깝게는 종교개혁자들을 통해 주신 그 가르침을 마음에 꼭 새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직 성경으로 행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찬송하고 옛적 길로 가라는 말씀의 첫 번째 시간을 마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곡조는 여러분이 좀 익숙하실 텐데요. 성찬식 때 많이 사용하는 아무 흠도 없고 어, 이 곡의 원곡입니다. 어, 삼백칠십삼 장입니다. 삼백칠십삼 장 고요한 바다로 어, 이 찬송 부르면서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요한 바다로 저 천국 향할 때 주 내게 순풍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큰 물결 일어나 나 쉬지 못하나 이 풍랑으로 인하여 더 빨리 갑니다.
내 걱정 근심을 쉬없게 하시고 내 주여 어두운 영혼을 고팔게 하소서. 이 세상 고락간 주 뜻을 본받고 내 몸이 의지 없을 때 큰 믿음 주소서. 아멘. 아멘.